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오늘은 뭔가 엄청 신나면서도 떨리고 그런데요. 항상 PC 조립 꼭 해보고 싶었어요. 스마트폰만 분해해도 이렇게 재밌는데 부품들 각각 구입해서 조립하고 하면 정말 엄청 재밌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드디어 새해도 맞이했으니까 오늘 처음으로 PC 조립을 하게 됐습니다. 평소 좋아하는 외국 유튜버들 영상도 열심히 봤으니까 얼추 흉내낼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생각은 하고 있는데 정말 혼자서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혹시 무서워서 좀 비싸더라도 완제품 사시는 분들은 오늘 하나씩 저랑 해보면서 용기도 좀 가져보고, 또 완전 전문가 뺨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앞으로 어떤 것들을 보완하면 좋을지 아이디어도 많이 주세요. 열심히 해서 언젠가는 크롬 수냉 PC 이런 것도 좀 만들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해볼 거는 인텔보다는 가성비가 뛰어난 라이젠 PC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칩셋은 라이젠 2700X로 골랐습니다. 처음부터 일체형 CPU 쿨러까지 사서 해보기가 좀 용기가 나지 않았었는데 라이젠 2700X 같은 경우는 번들로 들어있는 쿨러 성능이 꽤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추가 비용이 들지 않을 것 같아서 처음으로 적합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메인보드는 AMD에 맞게 요거 MSI B450 게이밍 플러스로 골랐습니다. 가격과 필요한 성능 사이에서 적당한 옵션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박스에서 꺼내는데 블랙 베이스에 빨간 포인트가 MSI 게이밍 라인업을 떠오르게 하는 게 정말 예뻐요. 인텔과 달리 1세대, 2세대 전부 사용 가능한 CPU 슬롯이 보이고 주변으로 전원부에 있는 듬직한 방열판도 눈에 띕니다. 게임 좀 오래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DDR4 메모리 슬롯은 4개가 있고 최고 clock은 3466MHz입니다. 그리고 아래로는 칩셋도 방열판으로 덮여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옆으로 PCI 슬롯이 보입니다. 아무래도 메인 그래픽카드를 사용할 상단 슬롯을 자세히 보면 무게를 지탱할 수 있게 알루미늄으로 보강해두는 것이 보이는데요. 역시 신경 많이 쓴 것 같은 모습입니다. USB-C 타입 단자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USB 단자는 넉넉하게 지원을 하고 있어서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첫 조립 메인보드 치고는 차고 넘치는 것 같죠? 다음으로 램은 삼성 8기가 2개로 16기가 구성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고 그러면 램이 진짜 막 엄청 불꽃놀이 뺨치기 난리나고 그러기는 하던데 일단 저는 처음이니까 시금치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그래픽카드는 ASUS 듀얼 시리즈 지포스 GTX 1060 3GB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듀얼 팬 구성으로 되어 있고 좀 특이한 게 하얀색이 컨셉인데 이거는 메인보드까지 하얀색 베이스로 맞춰주면 더 예쁠 것 같기는 해요. 1080이랑 1070 그래픽카드가 다 준비 중이라고 떠서 1060에서 6기가로 제가 알아봤었는데 이 모델이 base clock이 4.1% 그리고 boost clock이 4.5% 아예 overclock 세팅이 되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실제로 벤치마크를 돌려보면 1060 6기가 모델과 비슷한 수준의 성능을 보여준다고 해요. 앞으로 2000번대 시리즈나 새로 나올 1660도 그렇고 좀 써보고 싶은 그래픽카드가 많기는 하지만 이번 조립 PC 컨셉이 가성비를 잘 밸런스 맞춘 PC니까 이걸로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새 상위 라인업은 백 패널들이 거의 있는데 이거는 없어서 조금 아쉽기는 해요. 발열도 그렇고 안정성을 봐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장착해서 빨리 써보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SSD는 웨스턴 디지털의 블랙 3D 250기가로 골랐어요. 일반 소비자용 SSD로는 최상위 라인업인 블랙 시리즈인데요. 일단 저는 영상 편집용이 아니고 게이밍용으로 거의 사용을 할 거라서 저장 공간의 압박은 좀 덜한 편이라 작게 250기가로 했습니다. 작아야 싸니까요. 속도를 보면 읽기는 최대 3000MB, 쓰기는 1600MB로 엄청나게 빠른 읽기에 비하면 쓰기는 조금 아쉽기는 한데요. 사실 용량을 좀 더 쓰면 1테라 같은 경우는 읽기 3400, 쓰기 2800으로 엄청나게 속도가 증가하기는 합니다. 근데 뭐 저는 일단 250기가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트림과 스마트 기능도 지원을 해서 따로 설정이나 관리 신경 안 쓰고 쓸 수 있어서 더 편할 것 같고요. 하드디스크는 동일하게 웨스턴 디지털의 2TB 블루 모델로 골랐습니다. OS나 게임 파일은 SSD에서 돌리고 하드는 자료 백업 용도로 사용을 할 것 같아서, 그리고 또 NAS도 있으니까 이 정도면 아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케이스는 마이크로닉스의 T500V로 했습니다. 일단 3면이 전부 강화유리로 된 게 좀 있어 보이기도 했고 전면에 120mm짜리 3개의 팬을 위한 흡입구도 넉넉하게 공간이 잡혀 있어서 쿨링 성능이 좋을 것 같아요. 전면에 최대 360mm, 상단에 280mm의 공간이 있어서 나중에 수냉 쿨러도 염두에 둔다고 하면 서로 간섭 없이 좀 쉽게 작업하기도 수월할 것 같습니다. 선 정리를 해야 하는 쪽은 좀 짙은 코팅이 들어가 있어서 잘 안 보이게 되어 있고, 또 반대쪽은 나중에 RGB 세팅하면 실컷 볼 수 있게 투명도 조절이 되어 있어서 얼른 이것저것 세팅을 하고 싶어져요. 아, 그리고 케이스 포트 부분에 여기에 LED 조명이 들어와요. 이거 보고 귀엽다고 생각을 했는데 원래는 뭐가 무슨 포트인지 잘 안 보이니까 꼽힐 때까지 이리저리 막 그냥 밀어넣잖아요. 이거는 귀엽게 진짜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마이크로닉스 Classic 2 700W짜리를 골랐어요. 이건 뭐 꼭 가성비 세팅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런 게 지금은 700W까지 필요 없거든요. 근데 업그레이드 할 때 한 번에 이것저것 다 바꾸면 좀 힘드니까 일단 어느 정도까지는 이걸로 버텨보려고요.
국내 리뷰를 보면 파워에서 가장 중요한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면서 가격도 적당한 옵션으로 마이크로닉스를 많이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나중에 full modular도 고려를 해봐야겠지만 지금은 저도 처음이니까 안정적으로 파워 공급 잘해주고 또 적당한 가격에 잘 고른 것 같습니다. 와, 드디어 저의 첫 번째 조립 PC를 위한 부품들 소개가 끝이 났어요. 한 시점에 구입한 게 아니라 띄엄띄엄 하나씩 좀 모으다 보니까 저의 구입가랑은 좀 거리가 있겠지만 다나와 최저가 기준으로 보면 현금가로 119만 7,440원이 나와요. 원래 제가 한 번에 부품 소개도 하고 조립까지 하려고 했었는데 조립 과정은 저도 처음이라서 PC 조립 입문 영상 2탄으로 천천히 하나씩 공부하듯이 같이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PC 견적 이런 거 조금 올리면 피드백 많이 주시던데 여러분들의 의견도 주시면 제가 첫 조립 이후에 어떻게 바꿔나갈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멘트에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조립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